믿음이 뭔지를 알아야 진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죠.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을 신뢰하는 것인데 하느님을 알지 못하면 믿음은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라나지도 않는다는 거죠. 믿음은 어렴풋하거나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을 알고 그분을 신뢰하면서 맡기는 거다. 그렇다면 하느님을 알지 못하면 신뢰할 수 없죠. 맡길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죠. 하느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그분을 신뢰하기는커녕 그분을 믿지도 않으면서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첫 번째로 하느님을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그분을 믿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하느님을 아는 것과 그분을 신뢰하는 것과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믿음의 실천이 없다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기 때문이죠. 기억하십시오. 하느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 이 세 가지가 없다면 그것은 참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루카복음 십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오로지 하느님 아버지만이 아신다는 거죠. 그리고 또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이르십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누구에게? 당신을 따르던 제자들에게 돌아서서 말씀하시는 거죠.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라고 하세요. 예전 예언자와 임금들이 그것을 보려고 했지만 보지 못했고 듣지 못했다. 그래서 너희들은 행복하다. 그분을 볼 수 있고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여기서 그가 누굽니까? 그가 아들, 사람의 아들, 즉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누구를 알지 못한다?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믿음이 뭐라고 했죠? 하느님을 아는 것, 그분을 신뢰하는 것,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것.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지 않으시면 그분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을 알 수 있다는 거죠. 혼자서 눈 감고 앉아 있다고 해서 하느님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중요한 게 뭐예요? 듣는 마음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하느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왜 내게 믿음이 없지? 라고 한다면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돼요.
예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에 의해서 나오는 말씀은 하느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 귀를 통해서 마음에 들어올 때 그것은 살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과 함께하는 거죠. 내가 들으면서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겁니다. 즉 말씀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것. 그 말씀은 내 안에 포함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나를 이끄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어렴풋하게 하지 말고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른다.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온전히 맡기는 겁니다. 그럼 얼마만큼 따라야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근데 이게 조금이에요? 아니면 많이에요? 때로는 조금일 수도 있고 때로는 많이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지쳤을 때는 그분의 말씀을 완벽하게 따를 수 없죠. 온전히 따를 수 없습니다. 물론 힘들지 않을 때도 완벽하게 따를 수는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양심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그냥 할 수 있는 만큼이라고 했다고 해서 조금 하고 나머지는 하느님께 맡기는 게 아니라 뭐에 따라서? 양심에 따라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라고 생각이 되면 그만큼 해야 됩니다. 그 나머지는 맡기는 거죠. 맡기기 때문에 행복한 겁니다. 왜? 혼자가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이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이만큼 하고 나머지는 맡긴다라는 것은 이만큼 했으니까 됐어, 나는 참 대단해, 이게 아니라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이만큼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나머지는 당신께 맡기겠습니다 하면서 듣는 마음으로 지금을 살아가는 거죠. 그렇다면 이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 돼요. 이 사람은 순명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생겨나는 거죠. 믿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느님을 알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을 실천하는 건데 이 믿음에는 겸손과 순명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믿음의 덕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믿어야 되는가? 믿음이 무엇인가? 헷갈려 하지 마시고 기억이 안 나면 그냥 듣는 마음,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듣는 마음을 가지다 보면 저절로 생겨나는 거죠. 뭐가 생겨요? 들으니까 나를 낮추고 그분의 뜻을 따르고, 그러니까 믿음이 생겨나고 이 믿음이 자라난다라고 했습니다. 삶의 체험을 통해서 아, 이게 믿음이구나 라고 하면서 체험하면서 성장을 한다는 거죠. 그때부터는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더 의지하게 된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된다? 자라난다는 겁니다. 내 안에 믿음이 없다면 자라날 수 있을까요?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우리나라 선조들은 참 대단하다라고 했죠. 속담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어떤 속담이 떠오르십니까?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외양간은 뭐 하는 데예요? 소 키우는 데죠? 잠자는 데 아니잖아요. 밥 먹는 데 아니잖아요. 소를 잃었어. 외양간을 고치면 의미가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어쩜 우리는요, 믿음이 뭔지도 모르고 믿음이 없으면서도 믿음 생활을 한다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돼요. 하느님을 아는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가, 나를 낮추는가, 그분을 따르는 듣는 마음이 있는가, 요거를 우리가 늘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세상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거죠. 나를 낮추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낮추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죠? 나는 못났습니다. 나는 찌질합니다. 이것이 아니라 주님 당신 뜻을 따르기 위해서 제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나의 판단을, 나의 감정을, 나의 생각을 당신께 봉헌하겠습니다. 이게 낮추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순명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거죠. 아, 이제는 눈빛을, 눈, 눈빛이래. 눈빛을 보니까 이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 눈이 아주 초롱초롱 빛나고 계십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겸손한 사람은 한없이 겸손하지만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교만하다는 것을 알지 못해요. 우리나라 역사를 봐도 그런 사람들이 있죠. 대단했지만 끝이 안 좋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광고를 통해서 내 손 안에 있소이다 라고 외치던 사람이 있죠. 누구예요? 이덕화. 이덕화, 이덕화. <laughs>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게 무슨 선전이죠? 무슨 선전인데. 근데 이덕화가 누구 역할을 했죠? 한명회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한명회가 뭐라고 그랬대요? 조선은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데 정확히 어디서 했는지는 몰라요. 근데 이 사람이 원래는 칠삭동이었죠. 칠삭동이는 살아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부모도 포기했대. 그런데 여종 하나가 불쌍하잖아요. 태어나자마자 삶을 포기하게 되는 게, 그래서 포대기에 싸가지고 그냥 지켜봤대요. 살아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럭무럭 자랐대요. 칠삭동이기 때문에 못생기고 키도 매우 작았다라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덕화나 또는 한명회 역할을 하신 분들이 좀 이렇게 추하게 하고 나오죠. 이거는 극적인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것이고, 사료에 의하면 잘생겼대요. 키도 컸다고 합니다. 그리고 능력도 뛰어났대죠. 다만 공부를 못했나 봐요.
과거에 번번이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한량처럼 떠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증조부모가 키웠대요. 아버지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증조부가 결혼을 잘 시키면 처가덕을 볼 수 있잖아요. 어느 집이 권세가 좋으니까 그 집에 사위로 들어가라 했더니 한명회가 그랬대요. 나는 처가의 덕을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능력으로 성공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해서도 늘 누구의 한숨을 불러일으켰을까요? 결혼해서 한량처럼 떠돌아다니니까 벼슬도 못하고 부인? 부인보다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셨다니까요. 부인보다 누가 더 한숨을 많이 쉬었을까요? 맞춰보세요 한번. 누가 한숨을 많이 쉬었을까요? 부인보다 더 많이 한숨을 쉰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누구요? 누구? 증조부? 아니에요. 자, 부인보다 더. 부인보다 더. 맞출 것 같은데 못 맞히시지? 장모래요, 장모. 여러분들은 뭐 삶의 걱정이 별로 없으신가 봐. 여러분들 딸들은 다 결혼 잘해가지고 다 잘 사나 봐요. 장모가 한숨이 나오지. 그래서 춘향전을 봐도 춘향이는 이몽룡을 기다리고 있지만 누가 타령을 합니까? 월매라는, 월매 맞나요? 그 춘향이 엄마가 그냥 타령하잖아요. 타령, 신세 타령하고 한탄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장모가 그랬는데 장인은 믿었대요. 왜냐하면 한명회의 스승이 대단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코 변변치 않은 사람을 제자로 거둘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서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지고 벼슬에 계속 떨어지는 거야, 과거에. 그래서 당시에는 조상덕을 보는 제도가 있었어요. 음서제도라고 해가지고 그냥 시험 보지 않고 들어가게 되는데 경복궁지기, 궁지기, 궁지기. 궁지기는 높은 벼슬 같아요? 낮은 벼슬 같아요? 낮은 벼슬이지. 그래서 선비들이, 벼슬아치들이 모임을 갖고 있으면 나도 껴달라고 갔는데 사람들이 그랬대요. 야, 궁지기가 무슨 벼슬이야. 저리 꺼지세요. 그랬대요. 나중에 땅을 치면서 후회를 하죠. 왜? 계유정난 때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수양대군이 등장을 하죠. 수양대군을 만나게 됩니다. 한명회를 자신의 참모로 삼게 돼요. 그리고 성공을 해서 왕이 되지 않습니까? 세조잖아요, 세조. 근데 이때 한명회가 자기의 딸들을 결혼을 시키는데 아주 잘 시켜요. 세조가 죽은 다음에 예종이 오르죠. 이 사람의 부인이 한 명의 딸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도 몇 개월 하지 못하고 죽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왕이 떠오르는데 성종입니다. 그의 부인도 한 명의 딸이었죠. 어, 대단한 사람이야. 딸들은 잘 키웠나 봐요. 그래가지고 권력이 하늘을 찌릅니다. 문제는 교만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천하가 내 손 안에 있다라는 말을 제가 하면 별 의미 없어요. 제가 마도에서 천하가 제 손 안에 있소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와 막 그러죠? 그럼 뭐야? 그들만의 잔치지. 아무 의미 없지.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궁지기에서 우의정, 좌의정, 영의정까지 오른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천하가 내 손 안에 있다라고 하면 문제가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문제가 생기죠. 왜 문제가 생기죠? 그는 왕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면서 천하가 내 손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 뭐야? 국정농단이라고 하잖아. 뒤에서 움직이는 거지. 권력이 하늘을 찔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갖 비리로 재산을 축적을 해요. 그리고 관직을 가지고 이 사람 줬다가 저 사람 줬다 하면서 자기의 권력을 높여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늙음하게 이 사람이 한강 근처에다가 정자를 하나 짓게 돼요. 갈매기와 함께 노닌다라고 해서 압구정이라는 정자를 짓게 됩니다. 아마 성견지명이 있었나 봐, 그죠? 지금 압구정이 어때? 혹시 압구정의 땅이나 <laughs> 건물이나 아파트 가진 분 계십니까? 대단하잖아요. 그때는 별 볼 없었던데 그냥 한강 보이고 이런 정자 하나 줬다는 거죠. 지금의 압구정이에요, 거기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명나라에서 사신들이 와서 그들을 대접해야 되는데 한 명애가 압구정에서 하니까 장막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궁궐에. 근데 이 장막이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거기에 용과 봉황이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용과 봉황 그러면 누가 떠올라요? 임금이지. 아무나 그렇게 쓸 수 없는데 자기가 그거를 친다고 하면 뭡니까? 용봉차일이라고 하죠. 이제는 용과 봉황이 그려진 장막을 친다는 건 지가 뭐란 얘기야? 지가 왕이란 얘기죠. 옛날에 이거 굉장히 민감한 내용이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임금들이 입는 옷을 뭐라고 그러죠? 곤룡포라고 하죠. 그죠? 들어보셨어요? 근데 중국 황제들이 입는 옷은 달라. 황룡포예요. 황금색으로 용이 그려져 있는 거. 우리나라 임금들이 입을 수 있었어요? 입을 수 없었지. 왜냐면 중국의 신하이기 때문에 황제가 아닙니다. 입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긴 한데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뭐 용이나 봉황이 그려져 있는 걸 입을 수는 없고요. 그거를 사용할 수 없는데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성종이 화가 나가지고 아무리 장인이지만 이건 아니잖아요. 선을 넘었죠. 그래서 명나라 사신들을 접대하는 장소를 옮겨버립니다. 이때 한명회는 안 나가요. 삐져가지고 아프다 그러면서 안 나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가 일어나겠어요? 요즘도 시끄럽지. 신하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죠. 탄핵하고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벼슬에서 물러나게 돼요. 근데 한명회는 죽어서도 편치 않았죠. 연산군이 왕이 된 다음에 부관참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의 시신조차도 편안하질 않았던 거죠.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좀 겸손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황희정승 있죠? 황희정승 그러면 천백리의 예시 아닙니까? 근데 원래 황희정승이 천백리가 아니었다는 말도 있죠. 역사적으로 볼 때 아들이 비리 저지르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정치 얘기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무자식이 상팔자야. 그래서 국회의원이나 왕, 왕이 아니지 <laughs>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식이 없어도, 아니 가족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혼자 고아로 태어나가지고 고아로 자라다가 대통령이 되면 뭐 아무 문제도 없을 것 같은데 늘 누가 문제야? 자식이 문제고 가족이 문제지 않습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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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언제 이렇게 좀 깔끔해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우린 대통령 될 거 아니니까 별 그냥 부모 자식이랑 잘 살면 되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참 답답하지 않습니까? 역사를 보면. 이 사람은 왜 그랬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냥 겸손하게 살면 되지 않았을까? 교만이 뭡니까? 교만은 세상이 천하가 이 손 안에 있어이다 까지는 아니더라도 자기중심이라는 거죠. 우리는 세상 권력을 갖지 못했지만 나에게 주어진 권력이 있죠. 어떤 권력이 있어요? 가족이라는 권력이 있지 않습니까? 본당이라는 권력이 있지 않습니까? 권력이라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들리죠? 내가 영향을 줄 수 있는 공동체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부부도 마찬가지야. 부모 자식도 마찬가지죠. 또 본당 공동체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누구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내 중심으로? 어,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하시는데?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죄라는 건 별거 아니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거죠. 내 존재감을 뿜뿜 품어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본당 신부로서 맨날 인상만 쓰고 여러분들 보고 싫은 말만 하고 막 왜 성당에 왜 나오냐고 그러고 성체도 잘 안 모셔주고 고해성사할 때도 막 혼만 내면 여러분들은 편해요, 안 편해요? 안 편하죠. 그럼 저는 권력을 휘두르는 거죠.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야. 내가 영향을 주는 부모 자식 간에 그리고 본당 공동체 안에서 말도 안 이쁘게 하고 표정은 맨날 썩어 있고 그리고 자기 중심으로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면 이것도 뭡니까? 이것도 자기 중심이지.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린 착각하면 안 돼요. 나는 대통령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영향력 있는 사람도 아니다? 아닙니다. 내 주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나 또한 제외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게 뭐예요? 내가 지혜롭고 내가 슬기롭다는 거잖아요. 나 중심인 사람이 내 말을 들어 말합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습니까? 내 말을 들어 그러잖아요. 내 말 안 들으면 기분 나쁘고, 내 말 안 들으면 마음 상하고, 어떻게든 내 의지대로 끌고 가려고 하죠. 말뿐만이 아니야. 표정이나 행동도 그렇다는 겁니다. 괜히 고집 부리면서, 고집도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뭐야? 황소 고집이잖아. 나를 따르라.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 황소 고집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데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거지. 웃지도 않고 인상만 쓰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상대방이 말할 때까지 가만히 있고. 혹시 집에서 그러지 않으세요? 집에 있는 왼수한테 뭐라고 하진 않는데 인상 팍 써가면서 괜히 그냥 분위기 압도하면서 눈치 보게 한다면 이 또한 뭐예요? 이 또한 고래심줄이지 않습니까? 그럼 자기가 똑똑하다는 겁니까? 자기가 똑똑하지 않다는 겁니까? 똑똑하다는 거지. 자기가 지혜롭다는 거지. 자기가 슬기롭다는 거죠. 이런 사람 얼마나 피곤해요. 왜? 생각이 많잖아. 생각이 많으니까 삶이 지치는 거죠. 뭐가 늘어? 짜증이 늘어요. 뭐가 늘어요? 우울이 늘어요. 뭐가 늘어요? 분노가 늘어요. 이것을 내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몸이 안 좋아서, 상황이 안 좋아서 우울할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내 중심이 아니라 하느님 중심이기 때문에. 그런데 결과적으로 하느님 중심으로 살아가면 내 중심이 됩니다. 왜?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더 많은 것들을 주신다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겸손의 신비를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겸손한 사람은 자기가 추구하는 것을 얻지 못해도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하느님께로부터 받는 것이다. 겸손한 사람은 뭐를 소유하죠? 순명하고 겸손한 사람은 한 가지를 소유합니다. 하느님을 소유하는 거죠. 하느님을 가진 사람은 아무것도 필요 없죠. 그래서 오직 하느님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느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느님 때문에 감사하고 하느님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 그러니까 듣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사람. 회개가 뭐예요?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대로. 어, 내가 고집 부리지 않았나? 어, 내가 저 사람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았나? 이게, 이게 조심해야 돼요. 뭘 조심해야 되냐면 괜히 새심증 걸리는 얘기가 아니야. 자신 없는데 그냥 딴 사람한테만 초점이 맞춰줘가지고 아, 이래도 되나 저래도 되나 콩닥콩닥, 이게 아니라 뭐가 잡힌? 중심이 잡힌. 내가 사랑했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 그냥 나만의 길을 가면 돼요. 근데 내가 알잖아요. 뭐에 따라서? 양심에 따라서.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만 해놓고 내가 잘못했나 내가 잘못했나 그러면서 삶이 힘들다면 이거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때로는 중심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중심을 잡고 할 말은 하되 어떻게 하죠? 사랑으로 하는 겁니다. 자기의 삶을 추구하되 어떻게 합니까? 사랑으로 추구한다는 거죠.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천주교 신앙을 가지고 맨날 마음이 힘들고 내가 죄책감에 사로잡혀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거죠. 왜? 하나님 뭘 바라시니까? 언제나 기뻐하길 바라시니까. 새 심증에 어린 사람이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최선을 다했다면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키려고 어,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것도 자기중심이에요. 그러니까 내 감정에 빠지면 안 된다. 어렵죠? 쉽지 않죠? 제가 여러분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나의 무엇까지도? 감정까지도 내려놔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거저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제 말 듣고 아, 그렇게만 해야 되겠다 이러지 말고 뭘 하셔야 돼? 묵상을 하셔야 돼. 생각만 하지 말랬죠? 생각이 많아지면 뭐가 복잡해져? 그때 어떤 할머니가 해골이 복잡해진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머리가 복잡해져. <laughs> 근데 생각이 아니라 뭘 하면 돼요? 묵상을 하면 된다. 묵상은 뭐죠? 생각은 혼자 하는 거지만 묵상은 하느님과 함께 하는 거니까 모든 고민과 모든 염려를 뭐로 만들어라? 기도로 만들어라. 처음에는 이것만 해서 성호만 그으세요. 그냥 불평하기 전에 성호 긋고, 화내기 전에 성호 긋고, 그리고 우울해하기 전에 성호 자꾸만 그으세요. 그러면 그게 기도가 됩니다. 처음에는 성호, 성호만 긋지만 발음이 안 돼. 처음에는 성호만 긋지만 가면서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 뭐가 된다? 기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함께 하시는 거지 내가 말씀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사람이 되자, 교만하지 말자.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 어떤 마음 가지면 돼? 듣는 마음을 가지면 되죠. 한 명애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었다면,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았다면 역사는 바뀌었을지도 모르지만 아무 의미 없죠. 이미 과거의 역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과거의 역사가 아닙니다. 언제 역사예요? 지금과 앞으로의 누구의 역사? 나와 하느님의 역사라는 거죠. 그러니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근데 마음을 무겁게 하라는 말이 아니라 기뻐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또 하나님의 뜻대로 실천하십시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얼마만큼 보이는 만큼. 나머지는 맡기면 돼요. 언제만 살면 돼? 오늘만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된다는 거죠. 뭔 얘기인지 다 까먹으셨죠? 괜찮아요. 마음에 남아있으니까 잠시 눈을 감으세요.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이르셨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려고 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들으려고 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모든 것의 주님 하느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지혜롭다는 자들, 슬기롭다는 자들은 자기중심이지요. 스스로 깨닫지 못합니다. 겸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삶이 힘들 수밖에 없죠. 그러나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신비는 철부지들, 자기가 아무것도 아님을 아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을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만큼, 보이는 만큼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맡기는 사람들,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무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죠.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신비는 밝혀집니다. 믿음이 생겨납니다. 그 믿음은 자라납니다. 그러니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의 감정과 생각마저도 내려놓고 그분과 함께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